똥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. 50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2022년 1월 5일 새해 첫 방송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2017년 11월에 똥기사TV 첫 방송을 시작한 지 만 4년 2개월이 지났습니다. 똥기사TV는 똥기사몰의 CI인 친환경, 친고객 이 두 가지 사업 이념을 정직하게 보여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. 똥기사를 만드는 생산 공장은 작년 2021년 코로나 팬데믹 속에서도 매출 증가와 GMP 이관 건립이라는 소기의 성과를 거두었습니다. 감사를 드립니다. 올 2022년 새해 매출 목표는 작년 대비 130%, 30% 증가하는 목표를 세웠습니다. 그리고 현재 케이푸드 하이바슬림 기존 제품을 드라마틱한 효과와 더불어서 궁극적으로는 튼튼한 장 건강 중심의 제품으로 업그레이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연결 제품들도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. 둘째는 메타버스를 기반으로 한 가상현실 비즈니스를 하나하나 준비해 나갈 계획입니다. 내가 먹고 있는 똥기사의 생산 현장을 구석구석 직접 보실 수 있도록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. 똥기사몰은 2020년에도 정직하게 한걸음 한걸음 발전해 나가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